해보죠. 나중에 더 질문 있는 사람들은 더 하세요. 스텝 원에 십이 번부터 봅시다. 페이지 이십오 페이지. 안 풀었으면 지금부터 봐. 같이 풀어보자고. 여기 내신에 많이 나왔었던 문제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빈출이라고 뭐 거기에 이제 뭐 어떤 것들은 써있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아니, 어디, 왜 안 써있냐? 이번엔 안 써있어. 자, 그림과 같이 중심이 오고요. 중심각의 크기가 삼분의 파이인 부채꼴의 넓이를 에스 원, 부채꼴에 내접하는 원의 넓이를 에스 투라고 했을 때 에스 원분의 에스 투를 구해야 됩니다. 문제가 뭐예요? 문제가 뭐야? 반지름과, 그러니까 큰 녀석의 반지름과 작은 녀석의 반지름의 비율이 뭔지 모르면 풀 수가 없다는 얘기죠. 여기에 이제 O, A, B가 있고요. 선생님이 그리는 동안에 풀어봐. 여기가 삼분의 파이래요. 어떻게 풀어야 될지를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만, 네, 뭐 이렇게 들어갔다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가 만나는데, 만나는데, 만나는데라고 합시다. 이렇게. 지금 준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차라리 뭐 큰 녀석의 반지름이라도 하나 주면 뭐라도 하나 해결을 할 텐데 안 줬어. 그럼 뭐 내가 만들어 보는 거지 뭐. 자, 여기를 대문자 R로 합시다. 이렇게 됐죠? 그러면 거기가 원하는 부채꼴의 넓이를 에스 원이라고 했으니까 에스 원은 이거겠지. 이분의 일에 R 제곱하고 삼분의 파이 이거겠죠. 이렇게. 그죠? 이걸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녀석의 반지름을 이렇게 접하는 요건 R이라고 하자고요. 이렇게 R 이렇게 돼요? 그럼 에스 투는 네, 뭐예요? 파이 R 제곱이죠. 요거, 요걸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괜찮습니까? 뭐 이상한 거 있어요? 없잖아요? 어, 이거예요. 자, 그럼 이제 선 몇 개만 더 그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렇게 접할 테니까 이렇게 지나가죠. 이렇게 지나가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리고 선생님이 여기다가 이렇게 삼각형을 하나 그었어요. 이렇게. 그럼 중심을 지나갈 테니까 각이 반띵해서 여기가 육분의 파이겠죠. 즉 삼십 도 이렇게. 여긴 직각일 거고요. 접할 테니까. 맞아요? 그럼 이렇게 되지 않아요? 아, 여기도 알이네. 그럼 여기가 몇 알이에요? 이 알이죠. 삼십, 육십, 구십 이렇게 되면 일 대 일 루트 삼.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뭐가 돼요? 얘가 되죠. 얘가 삼 알이에요. 이렇게. 끝났어요. 그럼 얘는 뭐야? 아, 여기에 얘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분의 구이지만 삼이 하나 없어서 삼 알 제곱의 파이 이렇게 될 거고요. 얘는 이거니까 나누시면 되죠. 끝. 네. 이런 것들은 뭐 어떻게 보면 중학교 때 했었던 것들을 좀 변형하는 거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삼십이 페이지에 이십육 번으로 갑시다. 아마 거짓말 아니고 선생님이랑 선생님이 내준 숙제 열심히 꼬박꼬박 하고 내가 하라는 거 다 해서 온 사람들은 스텝 원까지는 아마 거뜬하게 풀었을 거예요. 몇 문제 빼고는. 아닌가요? 그랬을걸요? 시간이야 뭐 어느 정도 걸렸다 치더라도 그 정도 형태의 문제들 몇 개는 조금 어렵더라도 풀었을 거예요. 자, 이십육 번 볼까요? 이제 시간 줄이는 연습하는 거고 시험 보는 연습하는 겁니다. 세타가 제 몇 사분면이요? 이 사분면의 각이에요. 이 동경 문제를 자꾸 그냥 등한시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러시면 안 돼요. 곤란합니다. 그럼 뭐라고 돼 있냐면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럴 때 에, 코사인 세타 빼기 사인 세타의 값이 얼마냐? 라고 물었죠. 그럼 얘를 제곱하세요. 제곱하세요. 그럼 얘가 이거죠. 일 마이너스 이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된다고 했어요. 선생님. 기억나십니까? 제곱하면 저렇게 돼요. 이것도 많이 했어요. 얘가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얘가 이분의 삼이 되나요? 이렇게 되죠. 문제는 뭘까? 그치? 분명히 코사인 세타 빼기 사인 세타가 제곱을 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이분의 루트 육이 나올 거예요. 근데 그냥 이분의 루트 육이 나오는 게 아니라 뿔마 이분의 루트 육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사분면이잖아요? 그러면 사인 세타는 양수, 코사인 세타는 음수겠죠. 이렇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를 뺐으니까 음수겠죠? 따라서 네, 이렇게 나오겠죠.
되셨어요? 이십칠 번 이로 갑시다. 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한 것은 입니다. 이건 뭘 원하는지를 한 번 더 고민을 해보자고요. 자, 얘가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는 걸 원하는지 보자고요. 여기가 sin x야. 그 다음에 플러스 cosine x이고요. 자, 여기는 일 마이너스 sin x예요. 네, 마이너스 cosine x죠. 이렇게. 그 다음 더하기 여기는 일 플러스 sin x고요. 그 다음에 빼기 cosine x. 여기는 일 플러스 sin x에 더하기 cosine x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요거를 간단히 한 것은 입니다. 자, 뭐 보이시는 거 있어요? 일단 이렇게 써도 돼요. 뭐 선생님 맘대로인데 솔직히 어 뭐가 사라지게끔 하는 게 가장 좋긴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보통 이렇게 풀어설 수도 있어요. 선생님, 얘가 이렇게 되니까요. 이렇게 하고 합차로 계산하면 낫지 않았을까요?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합차로 계산하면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괜찮을까요? 근데 이거 말고 다른 방법 없어요? 해볼게. 뭐 일단 시행착오는 거쳐봐야 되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걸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아, 일 마이너스, 네, 보기에 잘 봐요. 보기에 얘랑 얘랑의 통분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 선생님이 얘기한 건, 어, 이대로 봤을 때 똑같은 게 있으니까 이렇게 묶었고, 여기도 이대로 봤을 때 똑같은 게 있으니까 이렇게 묶은 것 뿐인데, 잘 보면 얘랑 얘랑을 통분하고 싶은 것도 있지 않을까요? 라는 거예요. 그치요? 괜찮을까요? 어, 그럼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요? 일단 써볼게. 내가 지금 선생님이 만약에 내가 처음에 든 생각이 이거였다 라고 하면 이렇게 써도 되잖아요. 아니, 나중에 바꿀, 바꿀 수도 있지. 이렇게 쓰고요. 여기는 그럼 똑같은 걸 곱했기 때문에 이렇게 돼요. 일 마이너스 뭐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죠. 그죠? 여기는요. 여기도 내가 이렇게 쓴 거잖아. 일 플러스 sin x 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이렇게 썼어요, 지금 내가. 그럼 여기도 일 플러스 sin x에다가 플러스 코사인 x를 한 거의 전체 제곱이죠. 이렇게. 이런 얘기. 나 이렇게 쓴 거거든요, 지금 선생님 얘기는.
뭐 물론 푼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저거보다는 나은 게 있을 수 있는데, 아니 난 지금 해보는 거야. 일단 해보자는 거죠. 내가 뭐 이거 갖다가 뭘 어떻게 하겠다 뭐 이런 얘기는 아니니까요. 됐죠? 괜찮을까요? 근데 이렇게 되면 되게 더럽잖아요. 많이 더러워요. 생각보다. 통분도 안 돼. 여기 제곱해야 돼. 여기 세, 세 개짜리인데 사실 그래서 이 방법은 추천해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아, 해보니까 통분도 안 돼. 통분 돼요 혹시? 아니요, 안 돼요. 여기 사인 제곱 나올 거고 마이너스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이렇게 묶이거나, 아, 물론 하다 보면 되긴 하겠죠. 그럼 이 방법은 아닌 것 같다라고 하고 한번 시행착오를 거쳤어요. 자, 그럼 노란색 말고 뭐 방법 있을까? 통분을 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 자, 선생님 질문이에요. 아니면 일을 없애는 게 좋을까라는 거죠. 내 얘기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한번 적어볼까요? 밑에를 일 마이너스로 묶어서 sin x 빼기 cosine x로 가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기는 일 마이너스로 묶으면 sin x 플러스 cosine x가 돼요. 이렇게 되죠. 괜찮아요? 또 다른 방법을 생각하고 있는 거야. 자, 여기는 그럼 일 플러스에 sin x 마이너스 cosine x를 하겠다는 얘기고요. 이렇게. 여기도 일 플러스에 sin x 플러스 cosine x를 해보겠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뭐 위에는 솔직히 안 묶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건 뭐 편한 대로 하실 거니까. 본인 편한 대로 가시면 돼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그럼 이제 여기가 통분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다가는 얘를 곱하고요. 여기다가는 얘를 곱, 분모 분자에다가 이렇게 곱하겠다는 얘기죠. 그럼 무슨 일이냐면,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일 마이너스에 sin x 마이너스 cosine x의 제곱을 할 거고요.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얘들아, 이걸 곱했잖아. 이 위에는 또 다르게 곱하자고요. 그러니까 얘를 그냥 적을게요. 이렇게. 일 마이너스 sin x에 마이너스 cosine x인데 내가 얘를 곱한 거잖아요. 여기다가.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적어요. 일 플러스 sin x 빼기 cosine x를 곱한 상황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더하기. 괜찮아요? 음. 자, 여기다가는 얘를 곱했으니까 여기 일 왜 안지 알죠? 일 아무것도 안 쓰고 일 마이너스 똑같아요. 분모는 똑같아졌다고 이렇게. x 마이너스 코사인 x의 제곱이 이렇게 될 거고.
자, 여기는 원래 이거였다고. 일 플러스 sin x 플러스 코사인 x에 얘를 곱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된 거야. 일 마이너스 sin x 플러스 코사인 x가 된 상황이 되는 거죠. 괜찮을까요? 네, 일부러 지금 다 풀어쓰고 있는 거야. 그냥 원래 한 번에 해도 상관없는데. 자, 그럼 분모가 똑같죠? 그럼 분모 계산은 뭐 나와요? 뭐 나와요? 이거 나오죠? 이의 sin x 코사인 x가 나오죠. 이렇게. 맞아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이 정도는 이제 눈치껏 해야죠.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잘 봐. 이걸 계산할 거야? 아, 계산하기 힘들잖아. 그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가자고. 잘 보세요. 똑같은 부호가 있잖아요. 어? 봐봐. 일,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 여기만 바뀌었네. 그럼 이렇게 쓰자고. 봐봐. 여기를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로 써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앞에 거 이렇게 묶어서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어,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사인 x로 쓰자고요. 이렇게. 여기를 묶어서 이렇게. 그럼 합차가 되는 거니까 여기가 이렇게 된다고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빼기 사인 제곱 x가 되죠. 이렇게. 아, 물론 전개하셔도 돼요. 그것 다 내가 뭐라고 하진 않습니다. 근데 여기도 봐봐. 여기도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도 어 일 코사인 일 코사인이니까 여기도 이렇게 씁니다. 일 플러스 코사인 x 플러스 사인 x. 여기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하고요. 여기도 일 플러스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 맞죠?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그럼 여기도 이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뭐라고요? 어, 일 마이너스 아니고 플러스 코사인 제곱에다가 빼기 사인 제곱 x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선생님 이게 이해가 좀 되세요? 그러니까 원래는 시행착오가 좀 필요하다고. 근데 그런 시행착오를 여러 번 겪어서 그 중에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내는 연습을 해야 돼요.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 부호 잘 환산해서 그러니까 합차곱으로 합차의 곱으로 계산하겠다는 얘기겠죠. 결국에는. 됐나요? 자, 그럼 여기다가 쓸게요. 이제 여기다가. 위에 것도 솔직히 이제 뭐 어느 정도 하시면 보이지 않아요? 자, 밑에는 이렇게 되죠. 이의 sin x 코사인 x가 되고요. 이렇게. 분자는요, 얘랑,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이 코사인이랑 이 코사인 사라지죠. 그럼 이렇게 되잖아. 이에다가 더하기 돼요? 뭐요? 여기가 사인 제곱 아니지, 이의 코사인 제곱 x 하고 마이너스 이의 사인 제곱 x 이렇게 결정이 되겠죠. 되셨어요? 여기서 이제 어떻게 바꿔요? 어, 그럼 여기서 계산이 안 되는데? 그럼 봐봐요. 얘네 둘을 계산해 볼게요. 얘네 둘. 그러니까 이, 요 둘을 이로 묶어서 일 빼기 사인 제곱 x. 얘랑 얘랑만요. 여긴 두고 얘랑 얘랑만요. 여기까지만. 노란색만. 그럼 얘가 뭐예요? 그렇죠. 이의 코사인 제곱 x가 되죠. 요게 또 보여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밑에는 이의 사인 x 코사인 x가 되고 위에는 사의 코사인 제곱 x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 날리시고요. 이. 그 다음에 여기 코사인 코사인 지워요. 이렇게. 그러면 네, 아마 책에 보면 뭐 이렇게 써 있잖아요. 코사인을 밑으로 내리면 예, 역수니까 사인분의 코사인이니까 네, 탄젠트 x분의 이가 답이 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연습을 해야 돼요. 이거 뭐 무작정 풀리는 게 아니고 여러 문제들을 많이 풀어서 본인 걸로 만들지 못하면 힘들다고요. 그리고 내가 분명히 얘기한 것 같은데 삼십 분 일찍 오라고? 어? 뭐 차 타고 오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긴 하지만 응? 자, 네, 스텝 이의 육 번으로 가죠. 이게 좀 까다로운 문제 중에 하나긴 해요. 솔직히 얘기하면 좀 귀찮은 형태의, 이거 진짜 어쩔 수 없어요. 이건 뭐 규칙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다 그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몇 개는 어쩔 수 없이 내가 돌려서 돌려보고 돌려보고 돌려봐서 그려야 돼요. 그래서 이제 몇 초 후냐라는 것들을 하셔야 되는데 규칙은 있죠, 당연히. 무슨 규칙이 있을 것 같아? 어, 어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 원래 원상태로 돌아온다라는 규칙이 있습니다. 육 번.
자, 두 점 에이비를 지름의 양끝점을 하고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십인 원 O 위에 움직이는 점 피큐가 있는데 오피 각각 오에이와 오비에서 동시 출발해서 O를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데 얘가 중요하죠. 이 원에서 그 속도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거 시너지에도 뒷부분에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자, 거기 이렇게 써 있어요. 오피는 일정한 속도로 한 바퀴를 도는데 오피는 삼십 초 걸리고 오큐는 육십 초가 걸린대요. 원의 내부가 처음에는 흰색이나 두 선분 오피와 오큐가 회전하면서 지나간 부분은 흰색은 검은색으로, 검은색은 흰색으로 바뀐다. 팔백이십 초 후에는 검은색 부분 넓이가 어떻게 돼 있냐 라고 하는 거죠. 팔백이십 초. 되게 애매한 시간이네요. 팔백이십 초 후. 다시 얘기하지만 얘는 노가다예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어디 시험 문제였는데 여기다 넣었더라. 이걸 안 빼네, 결국엔. 자, 오피는 한 바퀴 이렇게 도는데 삼십 초가 걸리고요. 오큐는 육십 초가 걸린답니다. 그럼 질문. 육십 초 후에는 둘 다 원래 자리로 갔죠? 맞아요? 그럼 무슨 색이 됐을까? 전부 다 흰색이야? 아니야. P가 두 바퀴 돌았잖아. 그러니까 전부 검은색이어야지. 이거 이해하면 되게 쉬워요. 이해했어요? 해보지 뭐. 안 되면. 해봐야지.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상황에서요. 여기가 O고요. 뭐 나중에 반지름이야. 그렇게 생각하면 되니까 여기가 A고 여기가 B예요. 그러니까 P는 여기서 시작할 거고 이렇게 P. 그 다음에 Q는 Q가 더 느리지. Q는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P가 좀 더 가야지. 두 배, 두 배 속도인데 아무튼 이렇게. 이, 이 방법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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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돼요? 이해는 되셨죠? 거기 나와 있는 그림이니까. 그러면 여기다가 삼십 초 후는 어떻게 돼요? 삼십 초 후를 한번 해봅시다. 삼십 초 후면 Q는 어디가 있어요? Q 여기가 있죠. 여기가 있겠죠. Q. 그죠? 그럼 여기를 이만큼 칠하고 왔겠지. 느린 애부터 하는 게 좋아. 여기를 다 칠했을 거야. 근데 P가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P도 여기 와 있죠. 이렇게. 피큐가. 그럼 색칠이 여기만 돼 있겠죠?
이해하셨나요? 선생님 얘기? 왜냐면 Q가, P가 색칠한 부분을 다시 하얗게 만들었으니까요. 다시. Q가 여기다가 이만큼 색칠하고 지나가서 여기 와 있어. 어? Q는 여기서 이렇게 와 있다고. 근데 P가 한 바퀴를 돌면서 여기를 색칠하고 여기 새까맣게 칠한 데를 다시 하얀색으로 바꿔버린 거야. 이해했어요? 좋아요? 그럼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육십 초 때는 어떻게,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육십 초 후. 그럼 잘 봐. 여기 있잖아, 얘들아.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누가 더 빨라? P가 더 빨라. 그럼 P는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여기 왔을 거예요. 맞아요? 자, P가 지나갔다고 쳐. P가 먼저, P가 이렇게 또 한 바퀴 지나갔어. 그러면 여기는 흰색이 됐고 여기는 검은색이 됐겠죠. P가 더 빠르다니까? 근데 Q가 어떻게 지나갔냐면 Q가, Q가 이렇게 해서 여기 와 있을 거야, Q가. 그럼 여기 다시 검은색이 됐겠죠. 그러니까 여기 전부 다 칠해졌겠지, 이렇게. 이해했어요? 누가 더 빠른지를 잘 생각해야 돼. 그럼 밑에다 그릴까? 자, 여기는 구십 초 후. 자, 이런 상황이잖아요. Q가 여기 있고 P가 여기 있을 거야. 원래 상태로 돌아갔다고. 여기 P가 있을 거고, A에. B에 다시 Q가 있을 거야. Q가 한 바퀴 돌았으니까. 이렇게. 돼요? 다시 또 시작이지. 근데 처음에는 흰색이었을 때 시작해서 이렇게 된 거잖아. 근데 전체 검은색이었을 때 시작해서 이렇게 했으면 당연히 여기만 칠해졌겠죠. 이해되실까요? 무슨 얘기인지. 그럼 질문. 백이십 초 후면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전부 다 흰색이겠죠? 다. 돼요? 왜요? P가, P가 한 바퀴를 돌았다고 또 이렇게. 그지? 그럼 여기는 색칠하고 갔고, 여기는 검은색으로 색칠하고 가고, 다시 여기는 흰색이 됐잖아. 근데 Q가 더 느리다 그랬으니까 Q가 여기로 오면서 다시 여기를 흰색으로 바꿔버린 거죠. 그래서 다시 여기에 Q가 와 있고 여기에 P가 와 있을 거예요. 아니지. Q가 여기가 있겠구나. 어...
잠깐만요. 저기서 Q가 돌고 Q가 돌아서, 아, 얘가 Q가 여기 아니지. Q가 여기 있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 Q가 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되세요? 자, 그럼 백이십이면 리셋이야. 그럼 이제 하시면 돼요. 팔백이십 초 후. 네는 백이십 곱하기 칠. 아니지. 육, 칠. 칠이면 안 되니까 육까지. 그래서 칠백이십에다가 백 초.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럼 얘는 백이십 초는 어차피 다시 흰색이니까 리셋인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육십 초 더하기 사십 초가 되겠죠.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쓰면 되잖아. 구십 초 더하기 십 초면 되죠. 그러니까 저기서 시작하면 돼. 십 초. 되셨나요? 그러니까 백이십 초를 여섯 번이니까 얘가 다시 됐을 거고, 흰색, 흰색이. 그 다음에 구십 초를 돌았으니까 얘가 됐겠죠. 그 다음에 십 초가 흘렀다고. 자, 이제 답을 구합시다. 정신 차려. 이런 문제가 안 나올 거라는 보장은 없어. 자, 지금 여기 구십 초. 그러니까 뭐야? 백이십 곱하기 육하고 구십 초까지는 여기가 색칠이 돼 있을 거라고, 이렇게. 그리고 P랑 Q가 전부 다 여기 있을 거야. A에. B고, 이렇게. 자, 이제 속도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오피는 삼십 초면 한 바퀴를 돈대. 그럼 십 초면 얼마나 가 있어? 이 전체의 삼분의 이만큼 가 있겠지. 맞아요? 그럼 P가 더 빠르니까 P부터 움직여야 돼. 그럼 P라는 녀석은 여기를 이렇게 육십 도로 이렇게 나눴을 때 여기가 있을 거예요. P. 이렇게. 그럼 여기 검, 검 칠하고 갔겠지. 이렇게 검, 검. 이렇게. 돼요? 칠했겠지. 근데 Q는 어떻게 가? 얘들아, 오큐인데 한 바퀴 도는데 육십 초 걸린대. 근데 십 초밖에 못 갔다고. 우린 지금 십 초만큼 더 가려고 하는 걸 한단 말이야. 얘 때문에, 얘 때문에. 십 초 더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십 초 동안에 P는 요만큼 갔다고. 삼분의 일만큼. 맞아? 근데 그럼 쟤는 육분의 일만큼 가야 되니까 요만큼 갔겠지. Q가 여기 있겠지. 그럼 요 검은 걸 없앴겠지. 그러니까 색깔이 여기만 칠해져 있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셨어요? 저거 계산하시면 돼요. 넓이 얼마야? 색칠된 넓이. 색칠된 넓이 구하는 거죠? 그럼 이거죠. 이분의 일. 반지름이 십이에요. 십의 제곱 곱하기. 이거 몇 도니? 여기 파이에다가 요게 삼분의 파이거든? 그래서 삼분의 사 파이를 계산하시면 됩니다.
약간의 노가다지만 느낌상으로는 규칙을 우리가 빨리 찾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기도 하죠. 더 질문 없어요? 늦게 오신 분들. 숙제는 했니? 얘들아. 어떻게 이렇게 내신 대비 기간에 다가올수록 숙제를 더 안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많이 들죠. 자, 그래프 숙제는 어, 나가는 사람들만 할 테니까 나중에 잠깐 끊고 또 질문하러 오세요. 이 부분은.